영청이 꼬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요새 분께는 너무 뚱뚱한 거아니지모르겠네 진짜 지금부터 보자하우스 유튜브 시작합니다. 쩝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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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아침에 청소도 하고, 점심에 밥도 먹고, 메리저 뭐 나왔는데 중간에 찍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. 하지만 아직 익숙치 않아서 못 찍고, 이제 찍으면서 가요. 지금은 아무래도 BCG 에보니까 사람이 별로 없어. 이게 진짜 사람이 없어. 잠깐만, 색깔 좀바꿔야겠 색깔이 너무 이상하다. 왜 색깔이 자꾸 이상하했는데 수중 촬영 모드였네? 멍청이 <laughs> 엄청... 아무튼 래서 PC g 나 손님이 없어가지고 <laughs> 네 일단은 오늘은 매일 하는 일이니까 광고를 위해서 블로그를 쓰고 써도... 그리고 열심히 열심히 살고 있어요 아우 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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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요새 보니 너무 뚱뚱한 거 아니지? 모르겠네. 진짜 너무 뚱뚱한 거 같아가지고... 일단은 지금 끌게... <laughs> 이따 갈게. 지금 귀찮아. 끝... 블로거스로 펍두부르 보는 기라는데 왔어. 여기 두부러 보니까 맨날 오는 데인데... 뭐... 블로거스로 온 거지? 이제 블로그 쓰려고요. 사람들 쳐다봐서 창피해. <laughs> 배터리가 호텔에 5%밖에 안 남아가지고 블로그 하나 다 샀어요. 이제 집에 갈 건데 배들이 갈고 알겠어. 오늘 암튼 2020년 2월 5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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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따또 이어갈게요.